신기하지. 유로야 내려와서 동생 좀 쏴. 동생 쪽으로. 동생 됐다. 나 내려온다. 아, 재밌어. 그지? 어우, 발로도 차.
동생아, 여기 봐봐라.
동생아, 여기 봐봐라.
발로도 차, 발로도.
우와, 비눗방울 눈이다.
제가 여기서 어린이대공원에서 샀어요.
어린이대공원.
네, 거기 바이킹도 못했어요.
그래. 어.
예.
아니, 너무 저기 애기 쪽으로는 뿌리지 마. 애기가 그냥 저기 받아가게. 발로 찬다. <laughs>
어,
없어.
애기가 발로 차.
없어.
조금 더 뿌려줘, 유로야.
형아, 형아 주세요. 우와. 어이구. 도윤아, 형아.
유로야, 동생한테 좀 뿌려줘. 동생 얼굴에 뿌리면 안 되고, 동생 좋아하니까 뿌려줘.
손님 오셨어.
한번 해보게 해줘봐.
아니야, 아니야.
가르쳐줘봐.
너 모르잖아.
가르쳐줘봐.
또, 여기.
총 쏴, 총.
같이 눌러줘, 유로야.
이야.
하나, 둘, 셋.
이야, 대단하다.
네, 신기하지.
도윤이 힘이 없어서. 이야, 형아가 해줬어?
제가
형아 줘. 형아 줘, 형아. 형아 해주세요. 그래, 도윤아. 형아 해주세요. 그래.
유로야, 애기 얼굴 쪽으로 뿌리지 말고.
아니야. 도윤아, 형아 주세요.
유로 그대 타. 유로
이야, 도윤이 잘하네.
됐어. 동생 뿌려준다.
형아가 해줬지?
오, 뭐야, 너 멀리 나는다.
하늘 높이 올라가고 있어.
이게 위로 쏘면 안 돼. 이렇게 앞으로 쏴야 돼.
아니야, 아니야.